예, 애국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총선의 선대 본부장을 맡았던 김수조입니다. 우리 애국 동지님들께 우선 고맙고 결과에 대한 죄송하다는 말씀을 곁들여 드리면서 하나로 뭉쳐서 한 곳에 숙식을 하면서 우리의 마음이 통일되기를 기다리며 물심양면으로 13일이라는 날을 같이 동고동락을 하면서도 이번 선거는 정말 좀 기쁘게 했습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는 엄청난 차이를 느끼고 시작했지만 시간이 갈수록 반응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 동지님들의 노력이 눈에 보이면서 한 발 한 발 진보하는 걸 느꼈고, 그것 또한 우리가 그 어려운 가운데서도 13일 동안 동지님들과 같이 할 적에 그 마음에 느껴지는 힘이 있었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벅차면서도 힘든 줄 모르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날 6시 방송이 시작되면서 입구 조사에서 나오는 결과치를 보고 경악을 견치를 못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바라는 자유 대한민국인가? 이것이 현재 대한민국이 가는 바른 길인가? 대구 달서병에 우리 후보자님, 대표님이 처음 나온 것도 아니고 그 지역에서 지금 20년째 살고 있는 토박이꾼의 3대 국회의원을 하면서 그 지역의 무궁한 발전, 무궁한 것을 해놓은 그런 역사적인 인물인데도 그런 이미지가 전혀 반영되지 않은 무첨예한 결과가 됐습니다. 이거는 우리 애국 동지님들이 아니고 이 나라가 앞으로 어떻게 갈 것이냐. 이 어른 나이 먹은 사람으로서 우리 자유 대한민국의 미래가 과연 이대로 끝날 것인가, 그런 걱정이 먼저 앞서는 가운데, 그래도 제 혼자가 아닌 우리 공화당의 우리 애국 동지님들이 그 힘이 다시 한 번 더 이런 결과치에서 밑거름이 돼서 다시 차후에는 그 어떤 고난이 오더라도 밟고 일어서서 승리를 쟁취할 수 있는 그런 날이 꼭 오리라고 믿으며 여러분께 죄송함과 앞으로의 건투와 건강을 빌겠습니다. 어쨌든 여기 모이신 법원에 참여해 주신 우리 상임고문님, 허평환 장군님과 모든 분들이 같이 와서 한 가족처럼 모여서 같이 해준 데 대한 그 감사의 노고를 말씀드리며 여러분들 미래에 한 번 더 큰 영광이 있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